안녕하세요, 골든프렌즈입니다. 사회초년생들한테 가장 좀 경계해야 되는 거, 차에 대한 얘기들이 많은 것 같아.
어, 많지.
어, 차를 사면 돈을 못 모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드시 차가 필요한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 그리고 이제 임장을 다닐 때도 있어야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고, 아무래도 삶의 질 자체가 많이 달라지니까 차를 싸게 살 수 있으면 되게 좋을 텐데 싸면서 좋은 차는 없다라는 얘기를 중고차 업계에서 되게 많이 하거든.
음,
그나마 괜찮은 차, 내 경험상 싸게 이렇게 좀 괜찮은 차, 굴릴 수 있는 차를 살 수 있었던 방법을 한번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해.
음,
택시 부활차야. 처음 들어봐? 아 진짜?
어, 아, 처음 들어봤어.
아 그래. 지금 차 타고 있는 차가 네 번째 차인데,
음,
어,
그 첫 번째와 세 번째 차가 둘 다 택시 부활차였거든.
음,
근데 나는 택시 부활차를 처음에 탔다가 다시 또 택시 부활차로 도, 돌아왔었던 거였어. 왜냐면 그만큼 택시 부활차가 좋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택시 부활차가 뭐냐면, 이게 법적으로 오 년 이상 개인 택시를 이제 운영할 수가 없어.
음,
오 년이 되면 그 다음에는 차량을 반드시 이제 바꿔주고 이렇게 해야 되다 보니까 그때 이제 택시로 이제 굴리던 이런 차가 이제 매물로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원래는 그거를 이제 폐차라든지 보통 수입 보내든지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 택시 이제 미터기랑 이런 거 하는 업체들에서 상품화를 해가지고 이거를 다시 부활시켜서 내놓은 게 그 택시 부활. 어, 이게 그 장단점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해주자면, 장점은 뒤에 나올 모든 단점들이 이거 하나를 그냥 다 이렇게 커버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너무너무 싸.
음, 얼마나 싼데?
어, 지금 케이 파이브랑 소나타 브릴리언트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면 살 수 있고,
음, 어,
와.
그 다음에 삼백에서 사백,
엄, 엄청 싸네.
와.
그리고 엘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에 지금 시세가 한 오백 언저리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최근, 상대적으로 최근에 나온 차들의 경우에는 그나마 가격들이 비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한 신식인데 더 뉴 케이 세븐 이런 것들도 한 천이십, 삼백, 그랜저 아이지도 한 천이십, 삼백에서 천오백 정도면 쪽으로 가면 가성비가 좀 떨어지고, 첫 차나 운전 연습용 아니면 마실용으로 삼사백 정도 되는 차들을 사실 여기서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좀 합리적인.
와, 음, 음, 취득세가 삼십도 안 나오네.
그치. 그리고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째로는 이제 전문적으로 택시 부활차를 취급하는 업체들이 있어. 개인 택시들이 이제 그걸 상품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판, 판매를 하는데, 요즘 사실 아는 사람이 좀 많이 많아져가지고 요즘은 그 게시물이 올라왔다 하면 약간 한 오 분 십 분 컷? 오 분 십 분이면 한 오 초 십 초
와.
와,
컷이기도 해. 그 사장님한테 미리 이거 나오면 제가 무조건 살 테니까 미리 계약금 걸어놓겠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고,
음,
아,
이거의 장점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 업체들 통해서 하는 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비싸. 근데 상품화를 이제 시키기 때문에 현판이나 사람 이름 그런 대시보드에 박아놓기 때문에 구멍 같은 것도 있고, 택시 미터기가 달려있던 센터페시아 이런 구멍들도 있고 다 메우고, 위에 달려있는 그 등도 없애고 막 이렇게 하는 이런 과정들을 다 이제 업체들에서 하고 약간의 마진을 붙여서 내놓는 거야.
음, 음,
이거마저도 되게 싼데 이거보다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그런 택시 부활차들을 업체들에서 구입했던 사람들이 개인이 다시 내놓은 중고차들인 거야.
아.
<laughs> 그러면 정말 싸게 구할 수 있어. 이백만 원대에도 충분히 구할 수 있어.
야.
어,
더 큰 장점은 중고차나 차량을 구매했을 때 금액이 크게 많이 드는 거. 사람들이 보통 이제 뭐 수리비나 이런 거로 생각을 하는데 보통은 감가상각이거든. 근데 수리비가 보통 웬만한 게 막 일 년에 천만 원씩 발생하고 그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 근데 택시부활차는 감가상각이 이미 다 된 상태야. 내가 두 번째로 탔던 게 이제 케이 파이브, 흰색 케이 파이브를 이제 탔었는데 이 년을 타고 이제 처음에 갖고 올 때 사백만 원을 주고 갖고 와서 이 년 타고 났을 때가 얼마에 팔았는지 알아?
사백?
삼백오십.
<laughs> 보험료랑 차값이랑 똑같은데.
와,
사실상 감가가 없다시피 하게 이 년을 그냥 쭉쭉 탈 수 있었다라고 봐도, 근데 이게 대부분 엘피지 차라서 기름값
음,
싸다.
자체도 굉장히 싸.
음,
근데 심지어 이게 친환경차 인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인증을 받게 되면 공항주차장 이용, 공영주차장 반값 이런 그 있어. 특히 공영주차장 반값이라는 이게 엄청나. 어디를
어,
어,
가든 공영주차장 한 시간에 육천 원 하는 데면 삼천 원을 쓸 수가 있어.
야,
와.
일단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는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더라도 이걸 수리하기가 너무너무 쉬워. 왜냐면 일단 국산차인데다가 이게 보통 이제 택시로 만드는 차들은 큰 고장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마-, 생각보다 많이 나지도 않기도 해.
음,
왜냐면 만든 제조사들 자체에서도 택시는 워낙에 많이 굴러다니고 이게 택시 기사들의 이제 입소문으로 바로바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제 강화된 이제 미션이나 이런 걸 넣어가지고 이제 내구성이 우수하게 제작을 하는 경우도 있고, 엘피지 엔진의 경우에는 슬러지가 끼지가 않기 때문에 그 가솔린이나 이런 일반적인 엔진들보다도 내구성이 좀 더 좋기도 해. 그 물량이 전국에 다 풀려 있기 때문에 부품을 수급하기가 너무너무 쉬워. 그래서 굉장히 싸기도 하고, 무엇보다 택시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이런 업-, 몇몇 공업사들이 있는데, 그런 데 가면 심지어 더 저렴한 가격으로 뭐 재생 부품이나 이런 걸 구할 수도 있고, 미션이나 엔진 같은 게 나가도 하더라도 장한평이나 이런 전문 업체들을 가면 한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대로.
음, 음,
그러니까 고장이 나면 수리해서 타면 돼. 어,
음,
음,
수리하는 게 굉장히 싸기 때문에. 엘피지 충전소, 충전소들에 가면 이제 보통 일반적인 차량들은 주유소 가면 이제 주차, 그러니까 세차하면 그 한 삼, 사천 원씩 나오잖아.
음,
음,
엘피지 차량들은 거의 다 천 원 아니면 공짜야. 이것도
어,
어,
하나의 장점이야. 사람들이 잘 몰라 이거는.
그렇네.
어, 그래서 세차 싸지, 주차장 싸지, 뭐 기름값 싸지, 뭐 같은 그런 엄청난 이런 것들이 있다.
아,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지.
그치. 예, 단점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얘기를 해주자면 옵션이 적어. 왜냐면 택시벌차들은 거의 대부분 옵션이 거의 다 없다시피 한 상태에서 이제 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후방 카메라가 없는 경우도 되게 이제 그, 어,
아,
음,
그 생으로 했을 때는 후방 카메라도 없고 거의 옵션이 없다시피 한 상태로 나와.
음,
근데 택시 공업소들, 내가 얘기했던 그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상품화를 시키는 곳들에서 내가 돈을 조금 조금씩 좀, 좀 내가지고 이거를 옵션을 내가 스스로 추가할 수가 있어.
음,
오토라이트나 이런 것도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추가하면 바로 달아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제 후방 카메라 같은 것도 한 삼, 사십만 원 정도 하면 거기서 싸지로 이렇게 아예 센터 fascia에다 딱 달아줘.
음,
그래서
음,
음,
그런 점으로 좀 커버할 수 있고, 통풍 시트 이런 것들은
어,
음,
조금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조수석에도 좀 없고 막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있어서 옵션을 선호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뭔가 애로사항이 좀 있을 수도 있다라. 두 번째는 사실 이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은데, 안 타본 사람들의 편견이 많아. 왜냐면
음,
음.
키로수가 어마무시하거든.
아,
키로수가 기본적으로 한 이십만 킬로에서 삼십만 킬로 막 이렇게 찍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들었을 때 삼십만 된 걸 탄다고?
그치.
이런 사람들도 많고, 택시 부활차라고 하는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막 그거 타다 죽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근데 실제로는 사실 내가 직접 경험해 본 바로는 고장도 생각보다 그렇게 정말 안 나고, 나는 특히 두 번째 차를 살 때는 일 년에 이 년 동안에 배터리 한 번 나간 거랑 에어컨 조금 뭐 고장난 거 외에는 고장난 게 하나도 없었거든.
음,
엔진오일 그냥 가는데 엔진오일도 한, 한 사, 오만 원이면 갈았고. 마지막으로 이건 사실 모든 엘피지 차들의 공통점이긴 한데 트렁크가 좁아.
그러니까,
물론 그것도 내가 도넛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꾸겠다라고 하면 그것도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뭐 그거는 뭐 좀 돈이 좀 들어가는 부분이기도 하겠고, 이게 엘피지가 그 연료 소모가 되게 많아가지고 충전소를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자주 가야 한다는 거 정도?
내려서. 음.
음,
음.
그런 단점들이 좀 있을 것 같네. 그런 것들이 있고, 어, 또 다른 단점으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게 팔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수출 보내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사실 이게 택시 부활차들은 매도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반 딜러들한테 이렇게 하면 백만 원, 이백만 원도 못 받아.
음,
이런 거를 할 땐 내가 구매를 했던 택, 그 택시 그 부활 전문 업체에 중고 게시판들이 따로 있어.
음, 아,
거기에다가 올리면 순삭돼. 근데 여기에서
음,
어.
샀다라는 거 인증이 되고, 거기 가끔씩 주인장이 댓글도 달아주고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관리 좀 잘하고 탔다라고 하면 바로바로 나가거든.
네.
음.
음, 그런 식으로 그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네이버 뭐야, 카페 같은 데 있는데 그런 데 올려가지고 싸게 처분을 하거나 하면, 이런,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게 추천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